항고가 제기된 경우 원심법원의 처리 절차 미기출. 일. 항고의 의의. 이. 항고 제기의 방식. 항고는 직근 상급법원의 서면 또는 말로 할 수 있다. 항고장은 원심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삼. 원심법원의 처리 절차 신보 경송집. 일. 항고장 심사. 항고장이 원심법원에 제출되면 원심법원은 항고장의 당사자의 표시, 법정대리인이 있는 경우 그 표시, 원재판과 이에 대하여 항고한다는 취지의 표시와 인지가 첩부되어 있는지 등에 대하여 심사를 하여야 한다. 이. 보정명령. 심사 결과 흠결이 있으면 항고인에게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내에 흠결의 보정을 명하고 그 기간 내에 흠결을 보정하지 않거나 항고기간을 도과한 것이 명백한 때에 원심재판장은 명령으로 항고장을 각하한다. 삼원재판의 경정제도의 고안. 원심법원은 항고가 이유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 원재판을 경정한다. 사사건의 송부. 원심법원은 항고가 이유 없다고 인정하는 때에 의견서를 첨부하여 사건을 항고법원에 송부한다. 오. 집행정지 명령. 항고는 원칙적으로 집행정지 효력이 없으나 원심법원은 항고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원재판의 집행을 정지하거나 기타 필요한 처분을 할 수 있다.